어, 한국의 원전 기술이 전 세계적으로 뛰어나기도 하고 또 그러한 기술들을 UNIST에서 배울 수 있다는 점이 큰 메리트일 거라 생각해서 원자력 공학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
네, 제가 신소재 공학과를 선택한 이유는 반도체 소재 및 공정 설계를 재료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공부하고 싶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에너지화학공학과를 선택한 이유는 평소에 화학에 관심이 많기도 했고 이런 지식을 활용해서 산업 분야나 공학 쪽 분야랑 연계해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또 장점인 것 같고요. 앞으로 장래에 연계하기에 좋은 학과인 것 같아서 선택을 했습니다.
저희 학교에서 가장 유망하다고 생각하고 장래도 유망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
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우리 학과에서 그 꿈을 이루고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.
사회 전반에 깔려있는 물리적 시스템을 해석하고 그것을 활용한다는 점이 매력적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. 특히 제 연구 분야인 구조 해석 분야, 구조물의 안정성을 평가하는 분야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매력을 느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어떤 산업에도 이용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